잠옷 자을 뽐내보고 싶다. 너무 예쁘게 입었잖아. 너무 귀여운 잠옷을 입었어. 어 우리 런웨이. 와, 아, 저 하고 싶어요. 아, 저 하고 싶어요. 어 여러분, 근데 잠옷 챙겼어요? 네, 잠옷 챙겼잖아요. 네, 그 저희 취향을 듬뿍 담은 아주 귀여운 잠옷을 챙겼어요. 진짜 따뜻. 그죠, 언니는. 추우면 우리, 제가 언니한테 아, 줄게요. 내꺼는 네? 꽃. 난 꽃, 꽃, 꽃 챙겼다. 어, 추운 얘기예 저는 이 핑크, 핑크. 지금, 지금 입고 싶다. <laughs> 우리 색깔 귀엽다. 야이벙. 나는 평소랑 좀 다른 스타일의 잠옷을 챙겼어. 짜잔. 귀 어, 네. 반팔 이제 특이 하지? 너무 귀엽지 않아? 아, 귀여워. 와, 여우. What the o say. <laughs> Stand by. Okay. Are you ready? Ready? Ready. Set. Set. Go. Go. 딸기 우유 딸비 밀크 졸리네 네 프랭크 니 졸리네 졸리네 폭신해 되게 나는 여우 여우